이 남자는 병원에 검사를 받으러 갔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점을 발견했죠. 병원의 모든 CCTV가 자신을 향하고 있었습니다. 특수부대 출신인 남자는 즉시 뭔가 잘못됐다는 걸 느꼈습니다. 의심을 확인하기 위해 다른 출구로 이동했습니다. 하지만 모든 카메라가 여전히 자신을 따라오고 있었죠. 이 남자는 누군가의 표적이 된 것이었습니다. 병원의 안전을 위해 즉시 감시실로 달려갔습니다. CCTV 영상을 확인하기 위해서였죠. 하지만 직원들은 이상한 점을 전혀 발견하지 못했다고 말했습니다. 남자는 해커가 원격으로 카메라를 조종하고 있다고 판단했죠. 그래서 감시실의 전원을 꺼 시스템을 중단시켰습니다. 그 순간 해커의 컴퓨터에서 모든 영상이 사라졌죠. 남자는 감시실을 샅샅이 뒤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모니터 책상 아래에서 의심스러운 장치를 발견했습니다. 직원에게 물어보니 그 장비는 원래 있던 게 아니라고 했죠. 남자는 이 장치를 본부로 가져가 조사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들키지 않기 위해 해커는 자동 삭제 프로그램을 작동시켰죠. 화면에 나타난 카운트다운을 본 남자는 위험한 장치라고 판단했습니다. 즉시 주변 사람들을 대피시켰죠. 그리고 장치 위로 뛰어올라 몸으로 덮었습니다. 하지만 카운트다운이 끝났을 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죠. 아래에서 작은 연기만 피어올랐을 뿐이었습니다. 바로 그때 드론 한 대가 날아가는 게 보였습니다. 남자는 즉시 뭔가 이상하다는 걸 깨달았죠. 해커와 맞서 싸우고 그가 어디 숨어 있는지 찾아내기로 결심했습니다. 한편 해커는 드론을 조종해 도망치기 시작했죠. 남자는 셔츠를 벗어던지고 드론을 쫓아 달렸습니다. 하지만 따라잡을 수가 없었죠. 드론이 도망가는 걸 막기 위해 길가에 주차된 경찰차를 급히 사용했습니다. 당황한 경찰은 즉시 상황을 본부에 보고했죠. 얼마 지나지 않아 여러 대의 경찰차가 남자를 추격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남자는 드론을 쫓는데 너무 집중한 나머지 눈치채지 못했죠. 그때 학교를 마친 아이들이 길을 건너고 있었습니다. 남자는 급하게 브레이크를 밟아 멈춰섰습니다. 경찰이 즉시 그를 제지했죠. 수많은 경찰들이 그를 둘러싸고 경찰서로 데려갔습니다. 그곳에서 남자는 자신이 여전히 감시당하고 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해커가 경찰서 카메라까지 해킹해서 지켜보고 있었던 거죠. 만족스러운 표정으로 말이죠. 얼마 후 남자의 상관이 도착했습니다. 그를 석방하라고 얘기했죠. 경찰에게 모든 게 단순한 오해라고 설득했습니다. 하지만 석방된 후에도 남자는 가려하지 않았죠. 당황한 상관이 무슨 일이냐고 물었고 남자는 모든 걸 설명했습니다. 상관은 내부에 협력자가 있을 거라고 의심했죠. 하지만 아직 증거가 없었습니다. 경찰서가 대화하기에 안전한 장소가 아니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들은 부대로 돌아가 해결책을 논의하기로 했습니다.